많이 컸습니다. 실제로 보면 아직까지 애기고 되게 작거든요. 근데 영상에 보면 엄청 큰 것 같이 보입니다. 근데 움직임은 훨씬 좋아졌어요. 진짜 이제 막 애깽이가 아닙니다. 막 진짜 소파에 올라가지를 못하지만 매달리고 진짜 매달려 올라올 수 있고요. 이제는 야, 대단합니다. 이제 많이 바뀌었습니다. 처음에는 뭐 움츠려서 움직이지도 않았었는데 25일 때는 그 구조할 때 25일, 30일쯤 될 때는 아예 5m를 뛰어내려 버린 거 아니에요, 얘가. 10m 틈 안에서 살던 애가 10cm 틈, 10cm 틈에서 살던 애가 5m를 뛰어내려 버렸어요. 5m 아래 살던 애인데 10m까지 내려간 거죠. 그러니까 점프로. 그러니까 그게 무서운 건지 모르고 모르니까 뛰어내려 버린 거예요. 그 10m 아래까지 샷이 뜯고 하수구창 덜 내고 그 10m 아래까지 가서 이게 구해놨는데 참 얘 때문에 고양이를 사랑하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고양이에 대해서 공부하고 알아가게 될 것 같아요. 반려묘를 키우는 그 아빠의 심정이 될지 아니면 고양이의 전문가가 될지 아니면 그냥 고양이를 걱정하는 캣대디가 될지
그냥 고양이 아빠만 하세요.
잘 모르겠지만 아니 개에 대해서는 세계 최고인데 뭐 고양이를 좋아하다 보면 욕심이 안 생기고 모르겠습니까? 뭐 동물의 모든 행동을 야생동물까지도 눈빛으로 제압을 하는데 차에 타서도 못 움직이게 딱 하고요. 그냥 눈빛으로도 내려서도 그냥 딱 길에서도 그렇게 하는데 그건 뭐 교육적인 거고 길들이는 부분이고 교감하는 부분인데 뭐 그 교감 능력이 고양이하고는 없겠습니까? 당연히 생기겠죠. 거기 용품이 이제 좀 더 조금씩 들어오죠. 이거 후원 받은 거고요. 예, 요거는 제부장님이 후원해 준 것 같고요.
이거 위스카스도.
요것도 후원 들어왔답니다. 예. 그리고 저희 뭐 그릇도 들어왔고 애기 앞가방 울어서 와서 낮에 저게 매 갖고 다니거든요.
우리 애기 아까봐.
그리고 이렇게 애기가 뭐 놀 수 있는 시설이 다 돼 있습니다. 이렇게 큰 시설은 다 돼 있고 이렇게 다 돼 있는데 이제 그것만 있으면 돼요. 지금 새벽 1시가 넘었거든요. 이제 뭐 사소한 것들, 이제 우리 저 소모품들 이런 거 있잖아요. 패드 이런 거, 사료, 간식, 그리고 두부모래 그런 것들이 이제 필요합니다.
모래, 물티슈.
물티슈 뭐 이런 거 그런 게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이런 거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애기들 온습도 조절되는 거 있잖아요. 요런 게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. 몇 개 있었으면 좋겠어요. 요거 사실 한 3개 정도만 있었으면 좋겠고. 후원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